네, 편집국장과 함께하는 시사IN 미리 보기 이번 주는 479호입니다. 저희가 뭐 커버 스토리를 뭐로 올릴지 지난 한 주 좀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최순실 게이트 관련돼서도 좀 기사도 많았고, 무엇보다도 이제 미국 대선, 트럼프 당선 때문에 저희가 좀 고민을 했는데요. 커버 스토리는 트럼프 쇼크, 아무튼 트럼프와 관련된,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된 내용을 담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이 우리 사회에 어떤 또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을 저희가 커버 스토리로 담았고요. 또 뭐 때가 때인지라 워낙 중요한 최순실 게이트 저희가 좀 무시할 수는 없어서 처음으로 저희가 이제 그 제5위에 최순실 씨와 관련된 그 꼼꼼한 수금, 기업들을 어떻게 강탈했는지 그 부분을 다뤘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지난 주말에 저희와 함께 고생했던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100만 촛불, 100만 촛불의 바다가 이루어졌던 지난 토요일 집회 관련된 사진이고요. 저희도 2008년 촛불 시위 때 차렸던 거리 편집국을 이번에 다시 청계광장 쪽에 차렸습니다. 많은 독자분들이 현장을 오셔서 저희 격려해 주셨고요. 그것 때문에 저희가 좀 무사히 또 속보 처리하고 거리 편집국 원활하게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사전에 100여 분의 일일 명예통신원을 저희가 신청을 받아서 그분들과 이제 SNS 방을 만들어서 말 그대로 이제 부족한 저희 시사IN 기자들의 눈과 또 발이 되어 주셔서 각 곳의 이 현장 소식을 전해 주셔서 그 덕분에 저희가 편집 또 편집국을 운영할 수 있었고요. 속보, 거리 편집국의 속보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100여 명의 그 일일 명예통신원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제가 좀 작은 선물이나 기념품이라도 보내드리도록 제가 좀 문자를 좀 보내드릴 텐데요. 관련돼서 좀 주소 알려주시면 저희가 작은 그 기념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제 그 최순실 씨가 개입했던 동계올림픽과 관련돼서 좀 내부 자료 문건을 좀 많이 구했는데요. 그것과 관련돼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김동인 기자에게 직접 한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래 보이는 게 그 내부 문건을 저희가 구한 내부 문건 사진인데요. 이것과 관련돼서 하나하나 일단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제 그 최순실 씨 일가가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돼서 이권을 챙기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작업을 했다라고 이제 그런 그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입수한 내부 문건에 따르면 여기 이제 그 의혹의 중심에는 누슬리사가 지금 끼어 있거든요. 이 일반인들 들을 때는 좀 낯선 이름 같은데 누슬리에서 어떤 회사인지 좀 소개를 해주실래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건설회사로 지금 언론에 나오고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은 그거예요.
예.
그러니까 임시로 만들고 사실은 해체를 나중에 시킬 수 있는 거를 주로 하는 곳이고, 여기가 1941년에 그 회사가 생겨났는데 이 회사 원래 만들어질 땐 scaffolding이라고 해서 그 건축물 외부 공사할 때마다 그 뼈대 바깥에 둘러치는 거 있죠.
예. 예, 예, 예.
그 scaffolding 만드는 회사로 시작했다가 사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 축구장 같은 경우에도 그냥 슬레이트 지붕에 가변으로 만들었다 점점점 증축하고 이런 게 꽤 1940년, 50년부터 계속 이어져 왔어요. 그래서 이런 회사들도 사실은 임시 건축물 위주로 만들다가 점점점 이제 스테디움 규모까지 만들 수 있는 회사가 된 거고, 지금 사실 전 세계적으로 뭐 4위권 내에는 들어가는 이런 시공 능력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스포츠 이벤트나 아니면 쇼 이벤트 이런 데서 무대 만드는 걸로 유명한 회사인데, 네, 스위스에 본사 두고 있고 몇몇 브랜치들 갖고 있어요.
스위스에 본사를 두고 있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어쨌든 그 자재 창고라든가 이런 본사는 지금 스위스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근데 저희가 이번에 취재한 결과에 따르면 누슬리는 단순히 평창 동계올림픽 그 개폐회식장 그 건설 사업만 목표로 한 게 아니라 그런 좀 어떤 걸 저희가 잡은 거죠. 어떤 의미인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저희 문서가 이제 저희 가져온 것 중에 하나는 이제 5대 거점 체육인재 육성 사업이라는 거를 지금 진행을 하려고 했었고, 사실 이게 그 어떤 사업 내용으로는 되게 거창합니다.
예.
그 거점을 5개를 만들어 가지고, 예, 전국에 걸쳐 5개를 만들고, 5개의 위치는 사실 서울, 경기 하나, 그다음에 인천, 뭐 부산, 경북, 뭐 대전 이렇게 5군데 나누는데, 이게 그 사실 내용만 가지고 보면은 거의 무슨 대한체육회 업무를 다 갖고 오겠다.
전국에 걸쳐서. 예. 예.
우리가 태릉선수촌에 집중되어 있는 시설을 전국에 분산시켜서 뭐 거점을 나누겠다라고 되게 거창한 목표로 잡고 있는데, 사실 이게 5장짜리 그 어떤 기획안이지만 이거의 내용의 대부분은 서울 경기의 어느 지점에다가 체육관을 건설을 하고 그 체육관에다가 거점 육성 종목은 펜싱이랑 배드민턴의 그 메달권을 목표로 하는 선수들을 키우는 터전을 만들겠다는 내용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이 저희 문서에서 사실 문서가 총 5장인데 그 5장에서 맨 마지막은 예산 관련한 내용이고 앞에는 개요 설명이고 나머지 3장 중에서 사실 2개는 거의 누슬리라는 건설사를 여기서 선택을 해야 된다는 내용이에요.
예. 음.
그렇게 되면은 이 애초에 이 문서의 목적은 그 누슬리라는 건설사를 선택을 해서라도 그것도 경기도 하남시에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다가 일단 짓는 게 목적이 되는 문서가 되고, 이게 작성된 시간은 이제 2016년 3월, 예, 그쯤이 되는 거죠.
아, 예, 예.
그래서 아예 새로운 어떤 그 우리가 단순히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한 그 공사들, 여러 뭐 오버레이라든가 이런 여러 공사들만 맡기려고 한 줄 알았지만, 알고 보면 이 K스포츠 재단에서 누슬리라는 곳에다가 아예 입찰하려는 계획을 좀 세웠었다라고 좀 추정이 가능하고, 이 서류에서 제일 중요한 항목이 뭐냐면 막판에 이 누슬리라는 곳을 설명을 하면서 맨 마지막에다가 누슬리사의 국내 영업권을 보유한 더블루케이사와 협력하여 시설 건립을 추진한다라고 적혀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더블루케이를 통해서 누슬리에 접촉을 해서 이것을 K스포츠재단 명의의 사업을 진행하자가 사실은 한마디로 정리가 되는 거죠.
전체 소요 예산, 방금 얘기했던 하남체육관 공사 및 운영 예산이 한 119억 원 정도 되는 거죠?
예, 정확히는 118억 9,500만 원이 명시가 돼 있고, 여기서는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운영지원비, 뭐 선수단 훈련비 이런 거를 좀 빼고서라도 사실 시설비가 제일 중요한데, 왜냐면 시설비 자체가 지금 아예 새로 지으려고 하는 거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65억 원 정도.
그럼 이제 김동인 기자 말을 들어보면 이 65억의 상당 부분은 또 WK가 뭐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런 구조네요.
네, 네, 네. 어쨌든 건설을 누슬리 쪽에다 맡긴다 하면, 그리고 누슬리와 협력하는 더블루케이와 함께 한다면은 60억, 그러니까 뭐 스포츠 장비 기자재를 제외한 뭐 60억 정도는 시설 설비비고 이거를 더블루케이를 통해서 집행을 하게 된다가 되죠.
예. 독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WK는 최순실 씨 개인 회사입니다. 근데 이제 WK와 누슬리가, WK가 이제 누슬리 한국 법인까지 준비했다는 뭐 이런 정황도 좀 드러났죠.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K스포츠 재단 기준에서의 문서만 지금 본 건데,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자료들을 좀 어떻게 얻어내고 이런 과정에서 되게 재밌는 자료가 하나 있었어요.
예. 예.
이제 그 자료 내에는 어떤 진행 상황 체크라는 3월 28일자 진행 상황 체크라는 형태의 문서였고, 그 문서가 이제 두 장짜리, A4 두 장짜리인데, 한 장은 K스포츠 재단에 대한 내용이고 한 장은 더블유케이에 대한 내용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두 개 재단이 사실은 한 파일에 묶여서 사실 진척 상황을 보고 받고 보고 하는 구조고, 여기서 이제 담당자가 이제 일치하는 그 고영태 씨 이름도 같이 올라가 있고, 실제로는 이 두 개가 한 몸이나 다름없지 않냐라는 걸 조금 뒷받침하는 자료였죠.
예, 예.
거의 뭐 한 회사처럼 움직였네요. 예.
네, 근데 이제 거기서 누슬리 코리아 정황이 이제 어디서 나타나냐면 한 장이 K스포츠 재단이고 한 장이 WK라면 WK에서 이런 식입니다.
예.
그 외부 기관과 어떤 기관과 협력을 할 것이고 그 협력하는 곳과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냐라고 하면서 누슬리 항목이 따로 있어요.
음, 음, 예.
그럼 그 누슬리 항목에 현재 진행 중인 어떤 프로젝트가 뭐가 있다라고 명시가 돼 있고, 그 중에 그 네 가지 프로젝트가 명시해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하게 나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누슬리 코리아라는 설립 관련한 부분 항목이 따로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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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현재 누슬리 코리아 설립 방안을 협의 중이다 라고 되어 있고, 여기 이것의 담당자 중에 한 분은 저희 최철 변호사,
음. 음.
가 되죠.
음.
네.
그렇게 되군요. 그러니까 보니까 그러면 이제 최순실 씨 개인 회사인 WK와 K스포츠재단은 거의 한 몸처럼 움직였고, 그리고 보면 이제 누슬리를 내세워서 동계올림픽 개폐회장뿐만 아니라 전국 5대 거점 체육시설과 관련돼서도 약간 그 커넥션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심지어 거기에 이제 누슬리사의 한국 법인까지 WK가 이제 추진하려고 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K스포츠재단과 WK는 왜 하필 국내 건설사가 아닌 이렇게 누슬리에 집착했는지 그 이유가 좀 있습니까?
일단 뭐 물어봐야 될 건 누슬리한테 물어봐야 되니까, 누슬리한테 이제 어쨌든 뭐 공식 루트를 통해서 저기 공식 질의를 보낸 상태긴 하지만 뭐 답변은 지금 일주일째 지금 안 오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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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표면적인 이유는 사실 명분은 되게 적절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이게 그 누슬리사는 사실 어떤 확실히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곳은 맞아요.
음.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곳은 맞고, 그리고 사실 건설비를 줄이는 방식은 뭐냐면 우리가 그 뼈대를 세우고 콘크리트를 부어서 이걸 완성된 건물을 만드는 방식이 아니라 되게 그 이미 노하우가 생겨 있는 것만큼이나 그 가건물을 세우든 아니면 뼈대를 골조를 세우고 나서 얼마든 철거가 가능하고 되게 유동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사실은 비용이 좀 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예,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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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이게 명분은 명분이에요. 그래서 사실 청와대 관계자들도 이제 증언하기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3월달, 어쨌든 평창 동계올림픽 예산이 많이 소요되고 그 예산을 확보하는 과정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려고 했었다.
예.
근데 강구하려다 보니까 예전에 뭐 누슬리가 입찰을 한번 시도를 하려고 했지만 나중에 떨어졌다고 들었는데, 아, 그러면은 거기도 한번 고려를 다시 해봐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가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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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은 표면적으로는 뭐 비용을 아낄 수 있는 방안을 여러 개를 고려하기 위해서 결국엔 중간에 스탑을 하고 다시 고려를 해봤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이제 저희가 취재 과정에서 사실 K스포츠재단 관계자라든가 아니면 이제 다른 최순실 씨 주변 인물들 관계자분들 얘기를 듣다 이런 이제 증언들을 좀 듣게 됩니다.
음, 음,
아무래도.
음,
그러면서 사실 그 최순실 씨가 어떤 그 평창 올림픽 참여 업체들 거기에 사실 들어가고 싶어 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미 다 정해져 있었고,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한 어떤 협력 업체들은 당연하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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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년에 당장 내년에 실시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미 업체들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좀 아쉬워했다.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문체부를 통해서 이제 평창 올림픽의 가변식 좌석이나 아니면 조금이라도 뭐 공정을 바꿔서 누슬리가 좀 들어갈 수 있는 방안을 고려하려고 했다라고 이제 증언을 합니다.
예, 들어갈 수 있는, 음, 음,
이제 그렇게 되면은 사실 그 누슬리라는 업체는 어느 정도 같이 파트너십으로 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든 좀 비집고 들어가려는 움직임도 없진 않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사실 평창 동계올림픽에 관해서는 누슬리는 지금 뭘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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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겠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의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장 뭐 말 그대로 이제 날아간 거죠. 그 부분과도 좀 연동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실패한 로비도 끝나긴 했습니다만 그 거대한 뭐 여러 가지 지금 이권과 사업을 좀 노린 건 분명해 보입니다. 그 결국 이 최 씨 일가 때문에 최순실 씨 일가 때문에 동계올림픽 준비 자체가 차질을 빚고 있다라는 뭐 그런 내부 이야기도 있나 봐요. 어떤 내용이죠?
이제 두 군데가 어쨌든 제일 많이 지목이 되는 부분인데, 사실 이 부분은 아직 어떤 수사가 완전히 들어간 단계라든가 아니면은 뭐 명쾌하게 어떤 답이 나온 단계라든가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예,
다만 그 차질을 빚는 과정에서 이제 증언들이 나오고 있는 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개폐회장식을 공사를 들어가야 되는 과정에서 어쨌든 다시 한번 고려해봐라라는 단계에서 시간이 좀 지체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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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좀 늦춰졌다라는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강릉 스피드 스케이팅 경기장 같은 케이스들인데요.
음, 음,
여기는 이제 스피드 스케이트장 자체를 우리가 이제 빙상 종목과 스키 종목 이제 두 개로 이제 나눈다고 한다면 빙상 종목을 주로 여는 곳은 강릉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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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강릉에서 처음에는 이 스피드 스케이팅장 경기장 자체를 이제 나중에 철거할 계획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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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변형으로 만들어서 철거를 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게 사실 2015년 4월 달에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이걸 존치형으로 뒤바꿉니다. 그러니까 강릉에 앞으로 거점을 만들겠다라는 형태로 뒤바뀌어요.
정반대 결정을 한 거네요.
예, 정반대 결정을 한 건데, 문제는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장시호 씨가 연결되어 있는 한국 동계스포츠 영재센터에서 차후에 좀 활용하는 방안으로 얘기가 나왔다라는 게 이제 내부 증언들이 나오곤 있는데, 물론 이게 뭐 단순히 옳다 그르다의 문제라고 볼 수는 없고 그 선후 관계도 좀 불명확합니다.
예, 예. 아, 예, 예.
이거 때문에 이제 문체부에서 결정을 했느냐는 조금 시점상으로도 의구심이 드는 부분도 없진 않아요.
예, 예. 음, 음,
근데 다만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스피드 스케이팅장이 어쨌든 그 존치 결정이 나면은 그 거점 자체가 사실은 스피드 스케이팅 전체 거점이 강릉을 옮겨오는 셈이 됩니다.
음, 예,
그러면은 사실 애초에 동계 스포츠 자체가 태릉 선수촌에서 일로 옮겨온다는 얘기가 돼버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히 여기에 뭐 영재센터 하나를 만든다는 개념이 아니라 사실은 동계 스포츠의 거점 자체를 이쪽으로 옮겨온다는 계획이 돼버려요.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만약에 현실화가 됐을 경우에는 아예 그 선수 규모나 아니면은 선수 풀도 우리가 조금 작은 편이긴 하지만 거점 자체가 옮겨오기 때문에 그 동계 스포츠 전체를 조금 강릉 쪽에서 쥐고 흔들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예. 음, 음,
그리고 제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것들은 이제 우리가 올림픽을 한번 치르면 큰 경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테스트 경기들을 치러봐야 돼요. 테스트 경기를 치르고 이 국제 규격의 테스트 경기를 치르는 게 사실은 매뉴얼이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걸 치르고 나서 다시 피드백을 받고 그걸 통해서 개선을 하고 나서 이제 내년에 동계올림픽 여는 경기죠.
음, 음,
한마디로 이 테스트 경기는 올해 11월 달부터 시작이 돼요. 모든 경기장을 다 통틀어서.
음,
그러면은 단순하게 말하자면은 이미 모든 게 다 완성이 되고 좀 준비 상태가 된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뭐 아시다시피 그런 상태는 지금 아닌 거죠. 예.
네, 특히 그래서 강릉 스피드 스케이팅 경기장 같은 경우에는 완공이 늦어지는 단계. 그러니까 이게 원래 철거를 하려다가 이제 존치되는 걸로 바뀌었잖아요.
아, 예. 바뀌면서.
그러면서 테스트 경기 이전에 국내 대회도 한번 치르게 돼 있는데 그 국내 대회가 원래는 강릉에서 치르려고 했다가 그게 이번 일정이 바뀌어서 이제 태릉 선수촌으로 바뀌게 되죠.
예, 예. 아, 그렇군요. 아시다시피 장시호 씨는 그 최순실 씨 언니 최순득 씨 딸이고, 이 부분은 검찰이 더 수사를 해봐야 될 부분인데 아직 장시호 씨에 대해서는 체포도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김동인 기자 고생하셨고 이번 주에도 계속 또 최순실 씨 관련 좀 취재를 계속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트럼프 커버 스토리와 관련돼서는 그 저희 천관율 기자가 트럼프의 이니셜, 예, TRUMP 각각 이 트럼프 이름의 이니셜을 활용해서 트럼프 당선이 가지는 의미, 전 세계사적 의미를 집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반도 관련돼서 전문기자인 남문희 기자께서 이 도널드 트럼프의 이른바 고립주의, 어떤 역사적 배경을 가지는지 그 부분을 조목조목 짚어봤습니다.
이종태 기자는 이 트럼프 당선이 한국 경제에 미치는 현상, 어떤 현상을 줄 건지 그 부분을 좀 짚어봤는데요. 뭐 아시는 바와 같이 트럼프는 강력한 보호무역 정책을 지금 시행할 걸로 보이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아무래도 자동차랄지 자동차 부품 산업, 섬유산업, 의류, 철강 산업에 일정 정도 타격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과 관련된 내용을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밴더빌트 대학에서 정치학을 가르치고 있는 유혜영 교수가 현지에서 어떻게 이런 트럼프 바람이 불었고 그것이 이제 당선까지 이어지게 됐는지 그 부분을 이제 정치학적 관점에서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정재민 편집위원께서는 트럼프 정부의 주요 인사들, 지금 하마평에 오르고 있는 인사들과 관련된 내용을 담았습니다. 좀 다양한 부분으로 저희가 좀 트럼프 관련돼서는 좀 채웠고요. 이번 한 주도 역시 좀 이 최순실 게이트와 관련돼서는 좀 가파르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구속 만기 시한이 20일이기 때문에 검찰에서는 19일 정도에 최순실 씨를 기소하면서 말 그대로 이제 공소장을 작성하게 되는데요. 그 공소장 내용에 따라서 또 전국의 파란이 또 예상됩니다. 앞서 최순실 씨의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직권남용 공범과 사기미수 정도만 걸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나아가서 뇌물죄랄지 제3자 뇌물죄를 포함하느냐의 여부에 따라서 박 대통령에 대한 책임 부분이 다시 또 논란이 될 것 같고요. 뇌물죄가 적용되면 아무래도 그 기금을 냈던 재벌이랄지 기업체에 있어서도 역시 뇌물 공여라는 부분, 책임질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의 또 저희가 주목해서 봐야 될 포인트 같고요. 일단 내일 추미애 민주당 대표와 영수회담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역시 내일도 또 하나의 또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요. 그 이후에 아마 검찰 조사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검찰이 조사를 할 거고 그 이후에 이제 최순실 씨를 기소하게 되겠죠. 방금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 이제 여야가 또 특검에 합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순실 게이트와 관련된 특검도 조만간 이제 발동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이번 한 주도 또 뭐 격랑이 좀 예상되는데요. 저희 시사인은 최순실 게이트 관련돼서 더 또 깊이 있는 취재를 좀 할 거고요. 저희 기자들이 지금 몇 주 동안 좀 이 팩트의 조각들을 맞추기 위해서 좀 고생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잘 안 맞춰주는 경우도 있고요. 또 다른 팩트를 또 찾아내기도 하고요. 하지만 독자분들을 위해서라도 팩트의 조각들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지켜봐 주시고요. 전 정직한 사람들이 만드는 정통 시사주간지 시사인은 최순실 게이트를 계속 쫓겠습니다. 끝까지 쫓겠습니다. 감사합니다.